해외에선 좀처럼 보기 드문 우리 가락이 토론토 무대에 올려집니다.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지정된 판소리가 이야기로 풀어 들려주는 스토리텔링과 만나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전혀 새로운 장르로 태어났습니다. 한인 비한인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재구성된 판소리 스토리텔링인데 다음 달 열리는 토론토 스토리텔링 페스티벌에 정식으로 초청됐습니다. 김승화 씨와 공연팀은 토론토 방문을 기념해 다음 주 화요일 저녁 7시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지친 한인 동포들을 위한 특별 공연을 무료로 개최합니다. 이날 공연에서 스토리텔러 김 씨는 소리꾼 장서윤 씨와 고수 김인수 씨, 거문고 이선희 연주자와 함께 판소리 5마당 중 하나인 춘향가를 들려주고 한글 퍼포먼스도 선사할 예정입니다. 한편 무료 공연에 앞서 이들은 오는 4월 1일 토론토 하버프론트에서 세계 최초의 판소리 스토리텔링 무대를 외국인에게 선보이며 거문고 산조와 덕담 써주기 등 다양한 국악체험 이벤트도 열릴 예정입니다.